어떤 남자가 미쳤다고 나 같은 여자를 좋아할까?
그냥 같이 밥 먹고 술 먹고 그것만 해.
밥 먹고 술 먹고 그럼 좋아하는 건가?
좋아하는 거야. 좋아하는 거야. 어떤 남자가 좋아하지도 않은 여자랑 밥 먹고 술 먹고 그래.
많이들 그러지 않나? 뭐 바라는 거 있을 때.
박동훈은 안 그래. 밥 먹고 술 먹으면 좋아하는 거야. 그리고 절대로 발뺌 못해. 거기까지만 가봐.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. 나머진 내가 알아서 해.
지금 당곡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The train for 당곡 is approaching.
박동훈은 안 그래. 밥 먹고 술 먹으면 좋아하는 거야. 그리고 절대로 발뺌 못해.
눈도 안 뜬 이 아침을 맞고 지친 나를 위해 기도하고 벗어놓은 어제를 다시 입고 또 하루는 애써 나를 달래주고.